안녕하십니까. 예, 이번 영상은 페이지 팔십 페이지 내용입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인수분해의 뜻에 대해서, 자, 첫 번째 의미가, 첫 번째 의미가, 어, 인수분해는 뭐다? 예, 공통인수로 묶는다 했는데, 자, 어, 인수분해의 두 번째 의미. 자, 인수분해의 두 번째 의미는 곱셈 공식의 역입니다. 다시 말해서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한 게 바로 뭐다? 인수분해다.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. 자, 왜 그런지 잠깐 설명하면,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인 거, 자, 공식으로 알고 계시죠? 자, 그런데 곱셈 공식은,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은 예, 두 개를 곱한 거를 쭉 해서 정리해 놓은 거죠. 전, 예, 곱셈 공식이 역, 어, 뭐다? 전개다. 곱셈 공식은 전개의 결과를 압축해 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곱셈 공식은 전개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전개의 거꾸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인수분해죠. 자, 그래서 자, 전개의 결과를, 곱셈 공식의 결과를 거꾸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다? 인수분해다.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인수분해의 두 번째 의미는 곱셈 공식을 거꾸로 해서 원래 상태로 묶는다. 이게 곱셈 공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되겠습니다. 자, 책 내용을 보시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어, 많이 봤는데 뭐예요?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을 전개한 게 이거죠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뭐다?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예, 요거는 원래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을 전개한 거죠. 자, 그래서 이거를 전개하면은, 어, 이거를 전개하면 이거, 자, 요거, 요거를 거꾸로 원래대로 만드는 걸 보고 뭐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죠. 예, 자, 예를 통해서 보겠습니다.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. 자, 여러분, 어, 요거는, 자, 자, 제곱, 이 부분이 b의 제곱짜리입니다. 그러니까 일의 제곱인지 확인하시고, 자, 가운데는 이거하고 이거의 두 배가 됩니다. 이 되죠. 자, 그러면은 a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, 이렇게, 예, 인수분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번이 조금 더 의미가 있는데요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서요. 그런데 지금 보면은 제시된 수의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제곱으로 되어 있죠. 자, 다시 말해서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에 이의 제곱으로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가운데가, 가운데가 두 배의 이거 곱하기 이거, 즉 삼 엑스 곱하기 이인지 자, 확인해 봅니다. 그러면은 육이 십이가 되죠. 어, 그거는 지금 이제 여기는 어, 확인이 되군요. 자, 그러면은 곱셈 공식의 결과이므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라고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여기가 십이가 아니고 다른 숫자라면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겠죠. 자, 예, 제곱 앞부분 A 부분, B 부분, 제곱 A제곱 부분, B제곱 부분 제곱수인 거 확인하고, 자, 그 다음에 가운데가 이에이비가 되는지를 어쩐다? 꼭 확인한다. 예, 참고 내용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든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있으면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로 먼저 묶은 후에 그 다음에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한다. 이렇게 돼 있죠. 자, 다음을 인수분해 하여란데, 자, 여러분 봤는데 내용 구성물이 다 짝수죠, 기본적으로. 자, 그래서 뭐로 묶을 수 있습니까? 자, 먼저 뭐로 묶고, 자, 이로, 이로 묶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이로 묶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 와이제곱이네요. 자, 그런데 사십구가 제곱수여서 자, 칠 와이 제곱이죠. 이미 여기 제곱수고, 자, 가운데 이 에이비, 이 엑스, 그 다음에 칠 와이, 십사 와이죠. 자, 여기가 십사 와이. 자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군요. 자, 그러면은 자, 요거는 이제 전개의 결과 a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기 때문에 자, 자, 이 앞에 쓰고 요게 이제 원래 곱셈 공식 x 플러스 칠 와이의 전체 제곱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내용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, 자, 개념 익히기까지 같이 자, 확인하면서 예, 자기가 할 수 있는 건지 자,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개념 익히기 일 다시 일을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세요. 자, 여기를 쭉 봤는데 어떻게 인수분해하지 보는데, 자, 십육이 제곱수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어, 곱셈 공식 역 아냐 하면서, 자, 그러면은 자, 이 에이 비가 뭐 사, 팔 엑스죠. 예, 요거는 곱셈 공식 되는군요. 자, 그래서 뭐로 인수분해 된다? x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으로. 자, 이거 전개하면은 얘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여기도 봤는데, 자, 요게 제곱수. 자, 그 다음에 일은 당연히 제곱수. 자, 그래서 자, 보시면은 자, 마이너스 이 에이 비 이렇게 쓰면은 육이 맞죠? 마이너스 육이. 자, 그러면은 곱셈 공식 되니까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. 요거 전개하면 얘가 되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지금 이제 처음 배웠기 때문에 조금 어색한데요. 자, 어느 정도 여러분이 훈련이 되면, 다시 말해서 예, 훈련도 하고 시간이 좀 지나면 굉장히 익숙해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차분히 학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걸 보면은 여기 제곱수네요. 이엑스의 전체 제곱. 자, 일도 제곱이죠. 자, 이에이비, 이, 이엑스 일, 자, 사엑스가 됐죠. 자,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. 자, 일은 제, 제곱수, 사분의 일도 제곱수죠. 자, 그래서 여기가 자, 이 에이, 비가 이분의 일. 그러면 얼마가 돼? 일이 되죠? 일 맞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이거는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다음 해보겠습니다. 자, 일의 일 제곱수 사십구 제곱, 칠을 y의 제곱. 자, 에이비 하면 칠 엑스와이, 두 배면 마이너스 십사 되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x 마이너스 칠 와이의 전체 제곱. 자, 지금 설명을 조금 자세히 하다가 압축해서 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죠. 자, 자, 이엑스의 전체 제곱, 자, 그 다음에 오와이의 전체 제곱. 자, 에이비 곱하면 십인데 두 배가 여기가 되죠. 자, 그러면은 곱셈 공식이 적용되는 거다. 이렇게 확인하시고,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의 전체 제곱이 전개하면은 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. 자, 여기 지금 아마도 이제 참고 인호용과 이제 유사한, 예, 연습일 건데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식을 쭉 봅니다. 자, 먼저 봤더니 숫자에 대해서 당연히 먼저 보겠죠. 야, 이미 짝수입니다. 그래서 뭐로 묶을 수 있다? 이로 묶을 수 있다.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. 자, 그런데 여기가 제곱수. 그럼 이제 오의 제곱인데요. 자, 에이비가 오 엑스. 두 배 하면은 십이 돼서, 예, 예, 곱셈 공식이 완성됩니다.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식을 쭉 봅니다. 자, 근데 마이너스 사를 다 포함하고 있죠. 자, 그래서 일 단계로 마이너스 사로 묶으시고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여기가 또 제곱수. 자, 에이비를 곱하면 이 엑스인데 두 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예, 곱셈 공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. 예, 요게 최종적인 인수분해식이 되겠습니다.
예, 여러분 차분히 자, 반복해서 영상 시청을 한번 더 한다거나, 자, 그 다음에 어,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써가면서 어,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시면 예, 잘 흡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